네, 하태민의 핵심 종목 분석. 오늘은 열여덟 번째 시간, 벌써 열여덟 번째가 됐군요. 에코 마케팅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을 좀 독특한 철학이 느껴지는 성장주다 이렇게 담았는데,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뭐 이미 다 아시죠? 제가 만든 카페 남다른 주식 투자의 길 들어오시면 다양한 리포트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어, 에코 마케팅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에코 마케팅은 우선 아셔야 될 게, 어, 자, 액면가가 십육억에 불과합니다. 아, 자본금이 십육억에 불과합니다. 액면가는 백 원입니다. 음, 그걸 알아야 되겠군요. 그러니까 액면가 오백 원으로 기준으로 하면 한 팔십억짜리 딱 사이즈가 좋죠. 근데 십육억이니까요. 이 순익이 늘어나면 유보율이 엄청 엄청 늘어나죠. 음, 지금 무상증자 한번 했어도 이랬는데, 자, 아주 성장이 참 매력적입니다. 자, 어떤 제가 웬만하면 매수 의견 안 하는데 투자 의견이 매수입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자, 이 회사는 매출이 두 가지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기본업은 광고 대행입니다. 광고 대행이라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광고 마케팅이고, 하나는 어, 자회사의 이 제품 판매, 제품 매출이 반영이 되고 있는데, 지금 데일리 앤코 자회사가 워낙 매출이 크게 늘면서 자회사 비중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데일리 앤코 지분 팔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뭐 자회사라기보다는 하나의 사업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지난번에 이런 얘기 한번, 지난번에 주가 안 빠졌을 때 팔월에 한번 출렁거렸었는데요. 지금 본업인 광고 부분이 매출이 백억대에서 팔십팔억으로 줄면서, 야, 이게 성장성에 좀 의문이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이 대두되면서 주가 빠졌었거든요. 근데 이 집이 지금 사실은 굉장히 배가 부릅니다. 영업이익률 보십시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건 뭐 네이버보다 더한데, 엔에이치엔보다 더한, 더한데, 자, 그래서 좀 돈 안 되는 광고주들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예전에도 제가 한번 방송을 하면서 음, 다시 백억 이상 올라가는지 봐야 된다 했는데 역시 삼 분기에 백억 이상 올라갔고, 음, 괜찮습니다. 자, 실적도 보면, 야, 매출 성장이 정말 대단하죠. 이제 삼 분기에는 삼백억대까지 올랐었는데 문제는 영업이익률이 별로 꺾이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급증하죠. 순익도 급증하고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분위기죠. 자, 그럼 뭔 하는 회사인데 이렇습니까? 자, 퍼포먼스 마케팅이니 뭐 별 얘기 다 썼습니다. 이게 다 집어주고 이게 뭔 말이냐 하면요. 아, 우리는 광고비 안 받아요. 매출에 따라서 광고비를 받을게요. 이렇게 해버린 겁니다. 음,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죠. 매출에 따른 그게 이제 퍼포먼스 마케팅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광고주가 싫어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 광고가 광고주들이 나이키, 슈퍼셀 이런 거 아닙니까? 슈퍼셀은 뭐 세계적인 게임 회사 아닙니까? 클래시 오브 클랜 뭐 이런 거죠. 그래서 글로벌 마케팅 대행. 그래서 어, 결국은 한마디로 하면 이쪽 에코 마케팅이 하는 일은 매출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마케팅 구조를 짜주는 것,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흔한 오프라인 광고 이런 건 안 하는 회사라서, 자, 영업이익률이 어마어마하죠. 오십 퍼센트 광고 부분만 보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대 아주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매출이 사실 늘어나면 음, 굉장히 득을 보겠다. 독특한 철학 얘기는 좀 이따 얘기를 하겠습니다. 다음에 자, 지분 자회사 데일리 앤코는 이것도 별난 회사인데요. 원래 데일리 앤코가 음, 클럭 미니 마사지기가 대박이 났습니다. 사실 이거 처음 팔 때는요, 이 이름이 아니었어요. 회사도 데일리 앤코가 자회사도 안, 아니었고 다른 회사 이름이었는데, 그 회사가 이걸 뭘, 뭐 근육을 뭐 강화하고 무슨 그런 식의 이름을 기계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에코마케팅 보고 어, 이건 그런 컨셉으로 잡으면 제품은 안 팔립니다. 그래서 클럭 미니 마사지기로 하세요 하면서 데일리 앤코에 있는 마케팅 전문가들이 아예 그 회사에 들어가서 인수를 해서 들어가서 아, 이름을 바꾼 거죠. 그랬더니 대박이 났습니다. 대박이 나서 이천십팔 년 칠월에 출시하고 음, 거의 일 년 만에 한 사백만 개가 판매된 거죠. 음, 그래서 결국 이 회사는 어, 이런 거죠. 그래서 어, 마케팅을 제대로 못해서 못 파는 제품을 제대로 마케팅해서 상품으로 만들어주는, 아주 재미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률이요, 이렇게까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제조, 제조, 지금은 이건 제조죠. 이 클럭미니 마사 제조인데도 이렇게 매출이 삼 분기에 급증을 했죠. 급증을 했지만 영업이익률은 오히려 더 올랐습니다. 굉장히 매력있는 모멘텀이죠. 그러면서 이 회사의 철학이 느껴지는 요겁니다. 글루가라고. 자, 지난 구월에 글루가 지분을 사십 퍼센트, 지분을 이십 퍼센트 확보했는데, 글루가가 뭐 하는 젊은 친구들이 반경화 젤네일입니다. 그 여자분들 보면 그 손톱 그 하러 다니지 않습니까? 네일샵에 가서 음, 그걸 좀 집에서 싸게 할 수 없냐. 네일샵 가면 한 사, 오만 원 한다면서요. 그래서 집에서 한 돈 많은 들여서 싸게 할 수 없느냐. 그래서 반경화를 한 젤네일을 가지고 요걸 가지고 자기들 장치로 싹 굳히면 네일샵 갔다 온 효과가 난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 디자인이라든지 광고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손톱에 하는 디자인 이런 것들, 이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음, 그 이 제품의 성장성을 보고 그래서 에코마케팅이 지분 사십 퍼센트 투자해서 이십 퍼센트를 확보를 하고, 그럼 만약에 이 액상 젤네일이 반경화 젤네일이 매출이 많이 는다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일단은 지분 가치가 올라가겠죠. 두 번째는 광고 수익을 많이 받겠죠. 음, 매출에 따라서 광고를 받는다 그랬지 않습니까? 광고. 결국 이 회사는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어떤 제품을 가지고 일방적으로 알리는 작업이라기보다는 가능성이 있는 제품을 발굴해서 함께 커가는 광고, 새로운 광고 모델을 하고 있다. 그게 매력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독특한 철학을 갖고 있다. 그런데 그 반경화 젤네일 이게 얼마나 잘 되는지 앞으로 좀 봐야 되겠습니다. 글루가. 음. 자, 그 다음에 음, 그래서 음, 올해는 한 요 정도 음, 예상이 된다 하는 건데, 그러면 이 문제는 뭐 자본금도 십육억 밖에 안 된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럼 십육억짜리가 매출 영업 순이익이 이 정도로 막 삼백억씩 되면 이번에 몇 번에 한 스무 배씩 나는 거죠. 자본금이 한 스무 배씩 일 년에 이익이 나기 시작하는 회사라서 정말 매력적인 성장주다. 이렇게 성장하는 회사가 없죠. 매력적인 성장주다. 음, 자본금 사이즈도 딱 마음에 든다. 그리고 회사의 모델도 성장이 어떻게 보면 좀 무궁무진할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 어, 이 주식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자, 그런데 지난번에 이 주식이요, 쭉 이렇게 빠졌습니다. 쭉 빠졌는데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 자, 한번 볼까요? 에코마케팅이 보면 이번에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됐거든요. 음, 그날이 연날입니다. 그날 이 편입되는 날 이런 변화가 많았죠. 대체로 그 전에 외국인들이 많이 사서 이날 기관들한테 거의 넘겨준 듯한 느낌이 들을 때 그런 종목이 대부분입니다. 그때 코스닥 백오십에 들어간 종목이. 근데 그 전에 외국인들이 샀지만 국내 기관이 외국인 사이 그다 엎었는데 이 물량이 많아서 주가가 계속 빠진 겁니다. 그래서 그 코스닥 백오십 들어가는 날 이만 팔천팔백오십 원에 끝이 났는데, 그래서 제가 우리 유료회원님한테 요때 물리신 분은 물타기 하시 신규로 매수하기도 참 좋은 타이밍입니다 말씀드렸죠. 왜? 이 이벤트가 끝이 났기 때문에 더 이상 나빠질 게 없고, 그럼 주가 전망은 어떻게 봤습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이 주식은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삼만 오천 원 밑은 좀 저평가 영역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랬는데 이만 구천 원까지 빠지니까요. 뭐 이런 고마울 때가 어디 있습니까? 빠진 게 무슨 악재가 있어서 빠진 게 아니고 수급적 요인 때문에 빠졌다면 더더욱 좋죠. 그래서 좀, 어, 매수를 하십시오. 그래서 이런 종목은요, 음, 어떤 성격이냐면, 음, 매일매일 주식시장에 대응하기 힘든, 내가 좀 하루에 뭐 몇 번 정도 주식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투자자들한테 굉장히 어울리죠. 그러면 지금 오늘 삼만 천팔백, 자 이제 수급을 한번 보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수급이, 아, 이 이벤트 끝나고 나서 잠잠하다가 이때부터 기관들이 사죠. 당연히 사죠. 이렇게 성장주고 매력 있는 주식 안 사면 좀 이상하죠. 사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음, 저는 기본적으로, 음, 내년에는 사상 최고치 요거 깬다고 봅니다. 그 정도의 성장성이 있는 기업이라서 깬다고 보고, 음, 좀 길게 투자해도 좋겠고 단기적으로도 괜찮죠. 이제 그동안 충분히 뭐 이제 고개 드는 수준이라서 단기적으로 좋고, 뭐 단기적으로 단타를 하시는 분은 일 차적으로 한 삼만 오천 원 목표가 잡으시고 이 차적으로 한 사만 원 정도 목표 잡으시고, 좀 길게 보시는 분은 아 그냥 내년에 이 한번 최고가 깨는 거 한번 보자, 이런 매매도 좋으시고요. 음, 그래서 수급이 개선됐기 때문에 추세는 돌아서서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를 가겠다. 그래서 우리가, 어, 에코 마케팅을 앞으로 좀 흥미롭게, 음, 독특한 철학을 가진 성장주로서 지켜보는 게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